잘 자고 침상 정리하는데 우리가 이런 데서 잤습니다. 여기 어저께 아비운의 village, traditional village에서 자는데요. 저기가 traditional village고 이 산속에서 자다 보니까 이게 2000m가 넘거든요. 엄청 조용하네요. 이건 호텔이고요. 그래서 조용히 잘 잤습니다. 2000 몇 메다던데 2010m인가?
일교차가 심하네, 그죠? 야, 여기까지 버스가 들어오나?
그러네.
그지? 일반 버스는 여기까지 들어오는 것 같다.
아, 그래서 버스 타고 내 여기서 내려서 걸어 올라간 거구나.
걸어오고 이러구나. 사람들이 걸어오길래 왜 이리 걸어오나 했더니 여기까지.
그러게. 그래, 버스 타고 걸어오면 되겠다.
일반 버스는 여기까지 들어오는 모양이다. 여기 어제 우리 그거 했던 데네.
돈 냈던 검문소.
돈 냈던 데네. 이야, 앞에 산들 풍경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전부 저 흑산이야, 그지? 저쪽도 흑산이고 제멋대로 생긴 흑산입니다, 진짜. 우리
땅은 넓지만 그래도 가볼 만한 데가 많진 않네, 그지? 살 데도 많지가 않고.
그렇게
다 사막이고 산이고.
사람 살기가 그렇게 좋은 땅들은 아니다.
응. 응.
우리나라처럼 아름다운 금수강산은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냥 산에 뭐 무슨 나무가 없어요. 그리고 뭐 그냥 흙, 바위, 민둥산입니다. 좀 황폐합니다. 다 땅도 그렇고 황량하죠.
그래서 황량의 느낌이, 그지?
예. 이것도 뭐 아름다움이라면 아름다울 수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눈에는 황량하고 황폐합니다.
어제 바람 보니까 막 먼지 날리는 거 보니까 <laughs> 무슨 서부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laughs> 너무 황량했어.
그러니까 진짜 이쪽에서는 이중주차가 그냥 예사입니다. 다 이중주차 있네. 왼쪽에는 버스 전용 차선이라서 가지도 못하는데 또 가기는 갑니다, 대부분.
전용차선.
<laughs> 저번처럼 유료 주차장입니다.
여기.
유료 주차장에 카드를 받습니다.
Thank you. 플라스틱 카드 좋으래 여기 그래도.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 왼쪽 아무데나 이제 세우면 됩니다. 편하게.
금요일의 모스크. <laughs> 그게 쉽다.
제임모스크.
제임 모스크. 금요일의 모스크랍니다. 이게. 여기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공간도 넓고 해서 주차하기 쉽습니다. 예, 모스크 가보겠습니다. 오, 이게 뭔가 했더니 저희가 주차장 저기도 했는데 지하에도 주차장입니다. 이게 다 주차장인가 봐. 아, 차도 다니네. 버스도 있는데 밑에?
오, 저건 지금 버스거든요? 버스 다녀, 밑에. 이봐, 여기 큰 버스 들어와 있는데? 주차장이 아닌가 봐. 이게 참 희한하게 돼 있네.
희한하게 돼 있네.
바자르라고 돼 있는데 모스크하고 바자르 같이 있나 봐.
그러네.
제임 모스크 바자르 이렇게 돼 있네.
그래 가보자.
바자르, 바자르를 통과해야지 모스크를 가네.
음.
아니, 모스크가 엄청 크네?
자, 어,
바깥에서 보는 거하고 또 틀리네, 여기는.
어.
안에가 정말 크네. 예, 이스파한의 제임 모스크, 분묘에 모스크라고도 하고요. 이제 자유롭게 사람들 들어오고 입장료도 안 받고 편하게 쉬면서 이렇게 이렇게 기도드릴 분은 기도드리고, 여기 남자 칸, 저쪽은 여자 칸, 편안하게 쉬면서, 그제?
사람들 편안하게 앉았어. 어,
약간의 파고다 공원처럼 그런 느낌이 나잖아?
그렇지.
<laughs> 이렇게 편안하게 쉬면서 이게 정서 안정을 취하고 계시는. <laughs>
오, 모스크가 좋아. 편안하네.
편안해.
막 뭘 엄격하게 막 제한하지도 않고.
맞아.
어,
여기는 기도실은 아닌 것 같은데, 그지?
어, 어,
근데 이 빛이 들어오는 창이 없는 창인데 멋있잖아, 그지?
어,
손이 들어가는 창인데 빛이 들어오니까 아름다워.
<laughs> 어,
지금 또 아잔 시간이네. 아잔 기도 시간입니다. 때마침 또 기도 시간에 왔네, 우리가. 지금 앞에 앉아서 기도하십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 아잔 소리는 틀려.
그러게.
다른 데하고, 그지? 좀 틀리네.
이상하네, 좀. 음, 심한 바자.
리스만 바자르, 그 다음에 알리무스 모스크, 그 다음에 뭐 하테프 스트리트 다 이쪽을 향해 갑니다.
아, 아, 들어가면 되는 어.
이거 꺼도 되겠네? 꺼도 되겠다.
여기 광장이에요, 뭐.
이게 광장이네, 스퀘어.
어, 어.
오, 광장이 엄청 넓습니다. <laughs> 이야.
크다.
근데 광장이 넓긴 넓은데 예쁘긴 안 해놨네, 유럽처럼.
어, 그러네. 어이,
<laughs> 아, 유럽은 시청 광장, 교회 아니면은 뭐 볼 게 없는데 여기는 광장이 이렇게 크기만 하고 아무것도 없네. <laughs> 여기는 다른 관광지처럼 사람이 많이 몰리지는 않네, 그래도. 그냥 여유롭고 한적합니다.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우리도 아이스크림 먹고 앉아서 있을라 했는데 <laughs> 아이스크림도 없네.
가격은 혹시 여기 아이스크림 파나?
<laughs> 가게도 없어. 여기 슈퍼인데 있을까? 아, 장난감인데?
장난감인데 없겠다.
장난감.
지금 다 장난감이야.
없다, 없다. 아. 그게 여기는 여성들이 사진 찍는 걸 기피하지 않아요. 여기는. 이렇게 차도르 입은 사람만 조금 그런 것 같긴 해. 이렇게 긴 차도르 입은 사람은 조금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안 그런 사람들은 그냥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라 합니다. 저도 저렇게 오토바이가 타고 다니고 그냥, 와, 정신 사나워요. 여기는 도로가 아니고 상가 아닌데 이렇게 바자르인데 바자르 안에서 오토바이를 다 타고 다닙니다. 잠깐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예쁜 데가 천정이 여기는 이쁘다 다. 천정. 여긴 또 뭐야? 여기도? 이거는 집이야? 사람들 살고 있는 집 같아.
여기가 그렇게 이쁘네.
여기 뭐 사람 사는 집 같은데, 근데 느낌이?
어?
사람 사는 집. 그지?
옛날에 어디 뭐 빌라 비슷하다, 그죠?
응.
옛날 빌라.
빌라, 빌라. 여기가 나크쉐 자한 광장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좀 제일 유명한 데인가 봐. 아까도 광장보다, 그지?
이게 천안문 광장, 이 세계에서 제일 큰 광장이라 하잖아, 그지?
어, 어, 어.
이게 두 번째 광장이래.
아, 천안문 광장 다음에 두 번째 광장이구나.
그런데 저렇게 크게 안 보이는데. <laughs> 일단 들어가 보자.
어, 별로 안 큰데? 그래, 가보자. 여기 바자르, 우리가 왔던 바자르고요.
오케이, this gate.
예.
But please come. I have one idea.
어, 응.
Sunset, you are in Isfahan? Sunset.
Sunset?
Sunset.
예. 응.
Please go on the roof there here.
아, rooftop?
Take a photo.
오케이, sunset.
아, did you hear? 아,
Yeah. Sunset, the door is here.
어,
Door behind the clothes hanging.
the, 아,
오케이.
Best time, your photo is very beautiful photo.
오케이.
Yes.
아, 오케이.
This, 예.
MS, excuse me, you know before government of the Germany, Gerhard Schröder?
겔하슈르드?
Gerhard Schröder been here.
어,
Alexis Tsipras.
This one Alexis Tsipras from Greece.
아, 아,
This one number one of Mercedes-Benz.
아, 많은 사람들이 왔구나, 여기를.
Dieter Zetsche.
여기 유명한 데인가 봐.
This one my sir احمد آقا جون میشه زحمتش رو شما بکشید لطفا. This one my certificate.
아,
UNESCO.
와우.
아, 유네스코에 들어왔어? 어머. 오, 예, 예, 예.
This one photo my grandfather.
저런 식으로 하구나.
지금 저거 뭐 만드는가 봐. 지금 저 염료 해가지고 문양 만드나 봐.
This one skin of walnut.
Walnut.
Walnut on the tree is green skin. When you put on the sun is black.
아, 아, 아,
아, 이렇게 찍구나.
This one is cotton.
아, 오케이.
Photo my grandfather.
아, 아,
Photo my grandfather.
아, 저렇게.
오케이.
색깔도, 색깔, 아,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은 이렇게 하고 두
저런 식으로.
This one curcuma and saffron.
번째는 여기다가 색깔 입힌대, 이렇게 해서.
گفتن اهل کشور کره هستم.
노란색을 여기다 덮이네.
کره از کجا؟ گفتم من المپیک پوسان 25 سال پیش وزنه برداری می‌کردم.
와, 정확하게 맞추네.
이렇게.
아, 아,
아, 여기 황제가 아주 그 당시에 유명한 예술가한테 이걸 설계하라고 했대.
음, 음, 음,
그래서 그 예술가가 참 이 왕의 명령을, 황제의 명령을 받고 이렇게 멋지게, 아마 저게 저 궁전 같아.
아,
저 앞에 저게 저 궁전이고 저 뒤에가 모스크고 요 왼쪽도 모스크고,
어, 어, 음,
이런 저 광장을 갖다 설계해 냈대.
음.
그래서 지금 이게 걸작으로 남아 있잖아, 그지? 뒤에는 저 게이트가 있고 동서남북에 다 문이 있어.
사각형으로 만들었는데. 야, 여기 사람 많이 왔다. 맞아, 무슨 잔디에서 소풍 오듯이 여기 사람 다 있네. 아까 그 광장에는 썰렁하더만.
이게 진짜 세계적으로 유명한 광장이고, 아무도 거기 안 있지.
<laughs> 이게 제대로, 세계적인 유명한 광장.
여기 와 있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유명하구만. 사람들이 엄청 많네, 진짜. 아직 노르주 기간이라서 그 사람들이 다 여기 와 있네요. 이야, 진짜 많네.
앉아가지고
여보, 아이스크림 사와, 어디 가서.
물 한 잔 먹고.
아이스크림 좀 사와봐, 빨리.
<laughs> 아이스크림 어디?
얼른. 저런 데 가면 있겠네.
아이스크림 어디 있?
아이스크림 사와, 빨리! 우리도 가장자리를 한번 돌면서 커피숍 있으면 커피숍 가자. 응?
Farsi?
아, 꼬리에 주누비.
Can you speak English?
응?
Yeah?
응?
What's your name?
미스? You?
My name is Kasra.
카실? 카실?
Kasra.
자슬러? 자슬러. 응.
Kasra.
사슬러.
Kas.
아씨.
Kas.
샤스?
Kas.
차스.
Ra.
러. 차스러. 됐어? <laughs> 아스라. 아, 화려합니다. 참 화려하고 잘 만들어, 이런 거 보면. 근데 우리는 필요가 없어서 그렇지. 여기서 살림을 산다면 사고 싶을 정도로 다 멋있어. 그지? 아, 어?
이런 걸 많이 해.
그래, 많이 해, 이런 거를. 이런 것 쪽은 예술 작품이 완전히 다 잘해.
여기 또
어, 어. 안에도 가게 다.
전부,
아, 타투하는,
저기, 아주
저거는
신중하게 하는데.
되게 신중하게, 되게,
کره جنوبی، شمالی یا جنوب؟
오래주노비.
جنوبی.
예.
کره جنوب.
여기 에스파한 손님들 다 와 있는 것 같아. 엄청 많어. 그지? 아, 역시. 어디가?
저기 또 있네.
아, post office 있네. 근데 지금 명절 연휴라서 다 노는 줄 알았더니 은행도 열고 우체국도 열었네.
그런가 봐.
닫은 데는 닫았는데 상가가.
관공서는 안 열었다.
관공서는 다 열고 딴 데는 자기 마음이니까 그런가 보다.
이게 전부 다 그게네.
이거 터키 그런 거, 아니야?
아까 책에 나오던 그긴데 이것도 터키 것도 있지만 또 이쪽 것도 있으니까 요런 걸 갖다가 지방마다 좀 다르게 해가지고 요런 게 흰 거 아까 이게 이쪽 지방 같더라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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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화려합니다.
چند قیمته؟
화려합니다. 정말. 아, 이 안에도 이렇게 있네.
그래, 이거 더 많네.
어. 노니하오.
گوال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꼬레주누비.
کره.
예.
Yes.
어휴, 화려하다.
진짜 화려하다, 그죠?
진짜 화려하다.
맞네.
여기도, 여기 궁전 들어가는 데인데 여기도 사람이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알리 쿠프.
정말 사람 많습니다. 여기도 이중 가격인가? 어떤 데는 이중 가격하고 어떤 데는 이중 가격을 안 하니까 이건 봐야 할 것 같은데, 그지?
그러게. 한번 보자.
사람 많습니다. 다 진짜.
멋있다.
저 안에 그냥 음향이 아주 그냥 볼록볼록볼록 엠보싱도 아니고 정말 그런 걸 잘 해놨어. 여기도 외국인하고 내국인 틀리고요. 저기 궁전도 외국인하고 내국인 틀렸어요. 여기 모스크도 내국인 외국인 가격이 워낙에 차이가 나서 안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10배가 그냥 한 3배 차면 하면 이해하겠어.
거의 10배씩 차이네.
근데 10배까지는 너무하지 않아? 아, 진짜 너무하네, 애들. <laughs>
아, 저 앞에 모스크는 여기에 황실 가족들이 여기에 궁궐에 살았잖아요.
어,
요 궁궐에. 그 사람들 전용 모스크입니다. 그래서 미나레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이제 이쪽 사람들이 다 같이 쓰는 그 모스크.
어, 어,
그래서 저 미나레도 있고 큽니다, 저거는. 요건 작잖아, 그지?
음,
그건데 작은 대신에 화려하대. 안에 그 장식 이런 게 고급 그걸 제품을 써가지고 모든 걸 자재를 아, 화려하대, 저기는.
음, 음, 음.
야, 여기는 또 인공 연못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 그지?
분수는 없는가 봐? 아, 분수가 아까 솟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
분수 저 대가 쭉 있어.
그지?
옆으로 쭉 있잖아. 아까 이게 했어, 그지?
음.
그건 지금 쉬는 시간인가, 분수. 사람 많다.
그러니까 여기 에스파한 시민들 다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엄청 사람 많아 진짜. 오늘은 수요일이 아니라 목요일인가? 그지? 목요일.
여기는 항상 붐빈다더만 진짜 항상 사람 많이 찾는 거.
어, 그러게 붐비게 생겼어. 어,
우리가 여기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게 이 정도의 광장 같으면 관광지에다가 이게 광장이 멋있잖아.
어. 관광지인데, 관광지인데, 그지?
그런 것 같으면 사실 여기에 주변에 카페가 쫙 있어야 되거든.
음. 카페 있고 아이스크림 가게 있고 뭐 이렇게 간식거리도 있고 해야 되는데 간식 없고 아이스크림 없고 카페 없고 정말 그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게.
맨날 지금 다 이렇게 뭐 그릇 멋있는 그릇 기념품 뭐 스카프 옷 뭐 이런 걸로 진짜 control C control V control C control V control C control V 죄다 이걸 그런 겁니다.
기념품. 아하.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에.
그게 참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이 먹지도 않고 쉬지도 않나?
어, 음.
그 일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하나?
아니 그러니까 다 바리바리 싸가지고 와서 먹으니까 그런가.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소비가 있으면 할 텐데 안 사니까 안 하는 거 아니야.
당연히 할 텐데,
다 기념품밖에 없다라는 게 이 넓은데.
그러니까 우리 시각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진짜 정말 넓거든요, 여기가. 여기도 연을 날리는 사람들이 많네요. 이렇게 하늘에. 광장에서 연 날리고 그러네요. 사람들 많네. 진짜 더 많아졌어, 아까보다. 아이고. 사람들이 잔디에 누워도 있고 앉아도 있고 뛰어다니고 공놀이 하고. 진짜 이게 유명한 데긴 유명한 데인가 봐요. <gasps> 하늘에 연들 봐. 연휴를 아주 즐겁게 지내네, 여기 사람들을. 시간이 돼서 왔는데 여기 <gasps> 뭐 패스트푸드 같은데? 근데도 이렇게 사람 많네. 한번 봐봐.
야, 이거
야, 여기서 못 먹겠다 우리.
<laughs> 조금만 가보자.
정신 사나워서 못 먹겠는데?
아, 여기는 다 옆에
그래, 가보자. 여기는 안 되겠다. <gasps> 너무 사람 너무 많어. 이야, 오, 여기 큰데, 여보? 크다. 아, 여기 이런 식으로 앉아서 먹는데? 이런데? 저기? 아, 저기 너무한데, 저기는?
뭐, 저기,
여기 앉자, 그냥. 응. 우리 저런,
밥도 있네, 밥도. 왜 저 구석으로 가고.
그러니까 저런 구석에 앉혀가지고, 그지? 케밥하고 같은 이거 고기, 여긴 닭고기 들어있는. 근데 쟁반이요, 엄청 커요, 지금. 손 봐봐요. 엄청 큰, <laughs> 양이 많아, 여기도, 그지? 한번 드셔보십다.
그럽시다.
배고플 텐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양 많다, 진짜. 밥 양이 엄청 많아, 진짜. 어제도 저번에도 그러더니 또 그러는 것 봐. 양이 엄청 많아. 여기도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 좀 뭐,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우리 태식이한테로 돌아왔습니다. 아, 저, 뭐야, 모스크가 저게 좋았어, 그지?
응. 응. <laughs> 무료라서?
저게 무료고 편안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그래, 여유로워서 좋았어. 아우, 단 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아우, 복잡하고.
저 모스크가 1등. <laughs> 아, 나 진짜.
<laughs>
완전히 이건 뭐야, 이거는.
이게 일상인지도 몰라, 여기. <laughs> 노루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일상일지도 몰라. 도시 크잖아, 보니까. 근데 테헤란은 이렇게 안 막혔는데, 그래도, 그지?
야, 이게 뭐 사람들 지나다니는 이것도 신경 써야 되고.
오토바이, 이렇게 옆에 오토바이 오잖아. 오토바이 신경 써야지.
Given the words, what would you say on this one line? Given the gold, what would you spend on this one find? Before we sleep, what will we dream in the sunlight? If I should go before you wake, would you dream on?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I'm sorry, my darling, I can't stay on this main line. I'm sorry, my darling, I must go, but you'll always be mine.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what you got till it goes.